대로 이루어진 비행편대가 위험에 처했다. 지대공 미사일이 그들을 추격하고 있는 것이다. 이 미사일은 스텔스기인 F 이십이의 위치를 저주파 레이더로 감지한다. 천구백구십구 년 코소보에서 세르비아군도 스텔스기의 이런 허점을 이용했다. 코소보 전쟁 당시 에프 백십칠 나이트호크는 저주파 레이더를 사용하는 개조된 지대공 미사일에게 당하고 말았다. 이 레이더의 단점은 너무 많은 양의 clutter를 탐지한다는 것이다. 그래서 이 기술을 자주 사용할 수는 없었다.
You know, they say that low-frequency radar could possibly see stealth aircraft if it was computer aided and they were able to clean up all the clutter and then actually focus in on a stealth aircraft.
저주파 레이더가 스텔스기를 포착해낼 수 있다고 말들 합니다. 컴퓨터 장치에 의해 clutter를 깨끗하게 제거할 수 있다면 정말 스텔스기를 찾아낼 수도 있겠죠. 에, 오늘날의 컴퓨터 기술력이라면 불가능한 건 아닙니다.
To say that's a viable option, sure, possibly. With the amount of computer power we have these days, that could possibly happen.
하지만 그렇다고 해도 그 전에 스텔스기가 드넓은 하늘 어느 방향에 있는지는 정확히 알아야 합니다.
But you still have to know exactly where in the sky to look for a stealth airplane.
랩터 조종사들은 대피 행동을 취한다. 지대공 미사일이 무섭게 그들을 쫓아오는 상황. 그 속도는 무려 시속 삼천 킬로미터나 된다. 미사일의 속도가 너무 빨라 조종사는 자신의 눈에만 의지할 수는 없다. 에이치엠디에 나타난 지대공 미사일의 위치에 따라 행동을 결정한다. 미사일 하나가 명중한다. 미사일 파편들이 공중으로 퍼져나간다. 전신주 크기의 기관총이 랩터에 발사된 듯한 효과다. 이 상태로는 패배가 명백해 보인다. 남은 F 이십이 랩터 세대는 빠르고 공격적인 기동술로 미사일을 격파하고 후퇴한다. 철수하는 동안 또 다른 경고음이 울린다. 다시 사격이 가해진 것이다. 이번엔 공대공 미사일이다. 하늘 저 멀리에서 발사된 것으로 보인다. 적군도 오 세대 전투기술력을 갖고 있었던 것이다.
미군의 오 세대 전투기를 접하고 너무 놀라웠습니다.
We face a Gen five fighter as the United States, it's gonna be a surprise.
그런데 적군도 그걸 보유하고 있을 줄은 몰랐죠.
They're probably not gonna know they have it.
랩터는 미사일을 격파하고자 긴급 출동한다. 그때 희미한 레이더 교신이 포착된다. 적의 전투기가 마하 이의 속도로 움직이고 있다.
랩터는 재연소 장치를 완전히 가동해 적을 향해 질주한다. 암람 발사를 위한 조준은 실패했다. 그들이 사정거리 안에 도착하기 전 공중경계 관제체계가 미스터리한 비행기 정체를 확인했다. 러시아의 수호이 사십칠들이다. 이천 년에 등장한 수호이 사십칠은 아직 진화 초기 단계에 있지만 미국 밖에서 제작된 최초의 오 세대 전투기다.
They have the technology.
러시아도 기술력은 갖고 있습니다.
It's just a matter of them getting the money and the wherewithal to put it together.
자금을 확보하는 게 문제죠. 지금 당장은 미국이 러시아에게 위협을 가하지 않고 러시아도 마찬가지입니다.
And, and uh, right now, they're not threatened by us. They're not doing anything to us.
그렇다면 미국에 의해 위협을 받고 있는 다른 나라들은 러시아로부터 그런 전투기를 구매할 마음이 있을까요?
There are other that are threatened by us, and they do have the money. So sure, are they gonna probably get some stuff from Russia?
아마도요.
수호이의 최고 속도는 시속 이천사백 킬로미터이며 날개 모양이 독특한 전진이 길어 민첩성이 뛰어나다. 추력 편향장치와 항공전자공학 장치, 에이사 레이더를 장착한 수호이 사십칠은 막강한 적수가 될 것이다.
We will always have a game plan to battle with that type of fighter.
그러한 전투기들과 교전하는 상황도 이미 염두에 두고 있습니다.
And we have that already because there's Raptors fighting Raptors.
랩터 대 랩터로 교전하며 다른 오 세대 전투기들에 대항할 만한 기술과 전술을 이미 개발하고 있는 거죠.
So they're already developing techniques and tactics against other Gen five fighters.
랩터와 수호이가 발사하는 레이더 유도탄. 이는 서로에 대한 일종의 테스트다. 에이사 레이더는 미사일의 진로를 방해하며 간단한 비행술로 조준에서 벗어난다. 이런 상황에선 첨단 장비가 아닌 조종사 대 조종사의 싸움이 벌어진다. 랩터 한 대가 수호이 세 대의 시야에 포착됐다.
제 아무리 고도의 장비로 무장한 전투기라 해도 비행술을 무시할 수는 없습니다.
Our dogfighting skills.
마치 공중전화 박스 안에 갇히듯 적에게 포위당했을 경우 적을 따돌리지 못하면 네다섯 대의 다른 적기에 의해 격추될 수도 있으니까요.
Depending on that you do get stuck in a phone booth with somebody, and if you don't dispatch with them quickly, the four or five other guys coming up at you will eventually get you.
수호이 사십칠은 역추적 미사일을 발사하며 에프 이십이와 교전한다. 우수한 기동성을 자랑하는 에프 이십이를 저지해보려 노력하는 수호이 사십칠. 하지만 아무리 노력해도 에프 이십이를 격추시키긴 어렵다.
서구적인 전투 방식은 개개인이 그 전투 상황을 분석한 다음 이번 전투에서 나는 이런 방식으로 싸우겠다라는 식으로 스스로 결정을 내리는 겁니다.
미군 조종사는 에프 이십이의 환상적인 기동성을 이용해 전투기 머리 부분이 위로 향하도록 회전한다. 그는 오십 도 각도 위치에서 번쩍이고 있는 수호이의 붉은색 제트엔진을 포착한다.
그리고 사이드와인더를 조준한다. 미사일이 질주한다. 여러 개의 탄두가 수호이 전투기를 격파해버린다.
그래서 저희는 공대지 훈련뿐만 아니라 공대공 훈련도 시키고 있습니다. 단순히 사정거리 너머에서 벌이는 공대공 전투 훈련이 아니라 근거리 접전 시에 어떻게 해야 하는지 기본적인 비행술을 가르치는 거죠.
랩터는 재빨리 회전해 방향을 바꾼다. 사이드와인더는 전투 승률을 올려주었다. 하지만 지금 현재는 두 대의 수호이 사이에 갇혀버린 위험한 상황이다. 조종사는 재빨리 작전을 세운다. 바로 전투기 공중전의 황금시대를 재현하는 것이다.
전시 상황에선 최악의 사태가 벌어지게 마련이고 근접전을 벌여야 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기관총을 이용한 전투술도 익혀야 하죠.
근거리 접전을 대비해 F-22 랩터의 날개 뿌리에는 벌컨포 한 대가 장착되어 있는데 탄환 사백팔십 발을 장전할 수 있다.
The gun in the Raptor is designed to be an aerial weapon.
랩터에 탑재된 기관총은 공대공 무기로 설계된 기관총으로 신형 탄환의 경우 사정거리가 꽤 깁니다.
Uh, gun is an effective weapon. Some of the new bullets, the ranges go up quite a ways.
과거 전투기들은 기관총을 탑재하지 않는 실수를 범했다. 대표적인 예가 바로 에프 포 팬텀이다. 천구백육십 년대 베트남전에 참전한 조종사들은 팬텀을 혹평했다. 미사일은 정확도가 떨어졌고 기관총마저 없자 비상무기가 없는 셈이었다. 그 이후 제공 전투기들은 기관총을 꼭 장착했다. 미군은 에이치엠디를 통해 F 이십이의 바로 아래에 위치한 전투기 동태까지 추적할 수 있게 됐다. 조종사는 전투기를 뒤집어 표적을 조준한다. 에임 나인 엑스는 어떤 각도에서건 표적을 포착할 수 있다. 곧바로 미사일을 발사하며 그는 다시 능숙하게 전투기 방향을 조정한다. 그리고 미사일이 첫 번째 수호이를 명중시키는 것을 확인한다. 홀로 남겨진 그는 동료 조종사들과의 연락을 다시 시도한다.
또 다른 조종사 한 명도 아찔한 전투에서 살아남았다. 랩터 두 대는 교전에서 격추됐다. 적은 엄청난 타격을 입고 후퇴한다. 랩터는 대열을 정비하고 동쪽으로 이동한다. 하지만 그들이 대피하는 동안 전파 송수신 상태가 흔들린다. 지휘 통제본부가 공격당한 것이다. 미군 조종사들은 충격적인 소식을 들었다. 한창 교전을 하고 있던 중 군용 및 상업위성이 불능 상태가 됐다는 것이다. 이제 전투는 우주공간으로 옮겨진다. 대로 이루어진 비행편대가 위험에 처했다. 지대공 미사일이 그들을 추격하고 있는 것이다. 이 미사일은 스텔스기인 F 이십이의 위치를 저주파 레이더로 감지한다. 천구백구십구 년 코소보에서 세르비아군도 스텔스기의 이런 허점을 이용했다. 코소보 전쟁 당시 에프 백십칠 나이트호크는 저주파 레이더를 사용하는 개조된 지대공 미사일에게 당하고 말았다. 이 레이더의 단점은 너무 많은 양의 clutter를 탐지한다는 것이다. 그래서 이 기술을 자주 사용할 수는 없었다. 적을 향해 질주한다. 암람 발사를 위한 조준은 실패했다. 그들이 사정거리 안에 도착하기 전 공중경계 관제체계가 미스터리한 비행기 정체를 확인했다. 러시아의 수호이 사십칠들이다. 이천 년에 등장한 수호이 사십칠은 아직 진화 초기 단계에 있지만 미국 밖에서 제작된 최초의 오 세대 전투기다.
러시아도 기술력은 갖고 있습니다. 자금을 확보하는 게 문제죠. 지금 당장은 미국이 러시아에게 위협을 가하지 않고 러시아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다면 저주파 레이더가 스텔스기를 포착해낼 수 있다고 말들 합니다. 컴퓨터 장치에 의해 clutter를 깨끗하게 제거할 수 있다면 정말 스텔스기를 찾아낼 수도 있겠죠. 에, 오늘날의 컴퓨터 기술력이라면 불가능한 건 아닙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도 그 전에 스텔스기가 드넓은 하늘 어느 방향에 있는지는 정확히 알아야 합니다.
랩터 조종사들은 대피 행동을 취한다.
지대공 미사일이 무섭게 그들을 쫓아오는 상황. 그 속도는 무려 시속 삼천 킬로미터나 된다. 미사일의 속도가 너무 빨라 조종사는 자신의 눈에만 의지할 수는 없다. 에이치엠디에 나타난 지대공 미사일의 위치에 따라 행동을 결정한다. 미사일 하나가 명중한다. 미사일 파편들이 공중으로 퍼져나간다. 전신주 크기의 기관총이 랩터에 발사된 듯한 효과다. 이 상태로는 패배가 명백해 보인다. 남은 F F-22 랩터 세 대는 빠르고 공격적인 기동술로 미사일을 격파하고 후퇴한다. 철수하는 동안 또 다른 경고음이 울린다. 다시 사격이 가해진 것이다. 이번엔 공대공 미사일이다. 하늘 저 멀리에서 발사된 것으로 보인다. 적군도 오 세대 전투기술력을 갖고 있었던 것이다.
미군의 오 세대 전투기를 접하고 너무 놀라웠습니다. 그런데 적군도 그걸 보유하고 있을 줄은 몰랐죠.
랩터는 미사일을 격파하고자 긴급 출동한다. 그때 희미한 레이더 교신이 포착된다. 적의 전투기가 마하 이의 속도로 움직이고 있다. 랩터는 제연소 장치를 완전히 가동해